댓츠기릿 패션약국의 패션약사 패션약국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코디는 이천이십삼 년의 키워드를 조금 가미하면서 또 이제 제 스타일대로 녹여낸 코디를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이월, 삼월 또 이제 봄 꽃놀이와 대학생분들의 새내기룩 굉장히 또 관심 많잖아요. 제가 오늘 어떤 멋진 코디를 가져왔는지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댓츠기릿! 지금 입고 있는 코디는 대학생분들 또 혹은 허벅지가 고민이신 분들께 굉장히 추천드릴 코디인데요. 딱 봤을 때 꾸안꾸잖아요. 백팩을 메고 있으니 또 학생분들이 입기도 좋은 코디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루즈한 핏의 이제 청바지와 스포티한 운동화를 신어줌으로써 또 아래는 좀 편안한 느낌을 주고 프린팅 들어가 있는 맨투맨과 또 레이서 자켓을 입어줌으로써 분위기를 맞춰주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지금 전체적으로 뭔가 좀 편안함 속의 멋짐, 약간 이런 느낌이 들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또 다음 코디는 어떤 게 기다리고 있을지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 댓츠기릿! 자, 이번 코디는 굉장히 깔끔하면서 또 정돈됐고 이 청셔츠로 포인트가 되면서 굉장히 멋있는 느낌이 나잖아요. all black에 청셔츠로 포인트를 준 코디라고 볼 수 있고요. 신발은 첼시 부츠인데 또 너무 뾰족하지 않고 살짝 각진 느낌과 더블 라이더는 조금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싱글 라이더로 좀 깔끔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또 다음 코디는 어떤 코디가 있을지 한번 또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 댓츠기릿! 자, 이번 코디는 또 이런 라이더 자켓, 그리고 상의를 레이싱 자켓, 아 레이싱 무드가 있는 이런 티셔츠를 매치해줌으로써 하의와 상의에 대한 분위기를 맞춰주었고요. 신발은 동일하게 첼시 부츠, 좀 부릉부릉 하고 싶거나 아니면 <laughs> 부릉부릉 하고 싶거나 아니면 그냥 혼자 카페를 가거나 또 이제 데이트하러 갈 때 누구나 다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코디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여기 안에 티셔츠를 흰색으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떤 코디가 있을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 댓츠기릿! 이번에 입은 코디는 조금 이제 웨스턴 무드와 좀 genderless한 느낌의 미니백을 매주면서 이렇게 자켓을 트위드 자켓을 입어주었고요. 셔츠를 이렇게 카라를 겹쳐주면서 전체적인 느낌이 좀 깔끔하면서도 genderless하고 웨스턴 무드 멋있는 코디가 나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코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 댓츠기릿! 다음 코디입니다. 이번 코디는 조금 가볍게 입기 좋은 코디라고 생각이 되는데, 특히나 약간 데이트할 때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냥 가볍게 이제 주말에 어디 놀러 갈 때 입기 좋은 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도 청바지를 입어주었고 트러커 자켓과 그리고 신발은 스웨이드 소재로 어, 색깔을 조금 포인트를 주었고요. 그리고 안에 입은 티는 그냥 일반 반팔 흰 티를 입어주었습니다. 여기에서 포인트는 또 이제 이런 미니백, 그냥 어떤 미니백이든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가볍게 매기 좋은 미니백 하나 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코디는 또 어떤 게 기다릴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댓츠기릿! 이번 코디는 이십 대 초중반 분들께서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코디를 좀 가져와 봤는데, 신발은 첼시 부츠 검은색으로 신어주었고, 원래는 이게 부츠컷인데 지금 제 기장이 조금 안 맞아서 스트레이트 핏으로 나오는데 이 바지에서 조금 부츠컷으로 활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연청 코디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연청 코디로 조금 코디를 해봤고, 안에는 오픈 카라 셔츠와 그리고 이제 오버한 블레이저를 맞춰줌으로써 전체적으로 약간 좀 핏이 좋은 그런 코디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코디가 어떤 게 있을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댓츠기릿. 이번 코디는 어떠신가요? 너라서 어울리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저라서 어울리는 코디라고 생각이 되고 옷 잘 입는 분들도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가져온 코디고, 힙하면서 또 스트리트하면서 또 캐주얼한 무드가 있지 않았나. 또 따라 입으실 분들만 좀 입어보시고 그냥 멋있네, 아니면 어 좀 개성있네, 어, 얘 스타일이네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악플은 달지 마세요. 자, 이렇게 이십삼 년 봄 코디를 이렇게 한번 찍어봤는데 키워드가 딱 있었죠. 이제 첼시 부츠라든지 데님 코디라든지 블랙 자켓 굉장히 많았죠. 생각보다 입기도 굉장히 편하실 거고, 이번 봄 코디 또 이렇게 참고해보시면서 오늘의 처방전은 또 어떠셨는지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 다음 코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또 패션약국의 패션약사 패션약국이었습니다. 댓츠기릿.